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는 계속해서 매물만 쌓이고 매수세를 찾을 수가 없으며 아파트 급매물 시세도 급락하고 있습니다. 또 전세 거래도 급감하면서 주택시장이 사실상 올스톱 상황입니다. 더 심각한 상황은 조만간 현재보다 더 센 디에스알 규제가 시행될 예정으로 자금줄까지 마르면서 매수자들의 주택 구입 가능성이 더 낮아질 전망입니다. 금융당국이 이월 이십육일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규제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은행권 주택담보대출부터 시작하며 올해 말까지 모든 업권의 전체 대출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란 현재 시행 중인 디에스알보다 더 강력한 대출 억제 방안으로 향후 금리 상승과 원리금 상환 부담이 커질 가능성을 미리 대비해서 대출금 산정을 위한 디에스알에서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를 부과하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사 퍼센트의 금리로 대출 원리금 상환액을 기준으로 산정했다면 가산금리 일 퍼센트를 더한 오 퍼센트 대출에 대한 원리금 상환액을 기준으로 한도를 정하는 것입니다. 가계부채 관리를 위해 대출을 줄이겠다는 것이 핵심적인 목표입니다. 다만 대출을 억제하는 만큼 매수 대기자들의 자금 마련 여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심화되는 상황에선 집값 하방 압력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매물 적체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천칠백삼십 건으로 작년 일월 천사백십삼 건 이후 열한 개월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노원구 중개업소 관계자는 요즘은 그냥 거래 자체가 없다라며 정부가 최근 대책을 발표했지만 여전히 매수 문의도 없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월계동 중개업소도 급매를 제외하면 거래가 끊겼다고 봐도 된다고 밝혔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분위기는 서울 핵심 지역이라는 강남권도 비슷합니다. 압구정동 중개업소에서는 현대 삼 차 전용 팔십사 타입이 작년에 사십억이었지만 현재는 삼십삼억대에도 안 나간다며 집값이 급락하면서 무서워서 사겠느냐고 전했습니다. 향후 부동산 시장 전망도 어렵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팔십삼 포인트로 낮아지며 부동산 시장 침체와 매수 관망세가 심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대부분 전문가들도 집값 추가 하락 가능성을 예상하는 등 시간이 갈수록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